Three and four and one. Four, three, four, one, two. 3 4 1 e e four, one and two, 2 h r e e and f o u 또다. 아, 으로 시작됐네. 이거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지 지금요? 런지. 네. 런지. 에이, 런지. 슉. 네, 이렇게 마리 감사합니다. 킹가 가자. t w 앤4 1완야땜방 t v 를 위해서 고생한 방부로 한 2년 정도 늙었고 여기도 워낙 뭐 이쁘니까 뭐 늙었는지 안 늙었는지 알아 하고 이제 발 한번 싹 보여주고 <laughs> 뭐 하시는 거죠? 네, 지금 뭐 이쁘다고 말하고 있는데 오늘 그러면 땜망 t v 를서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우리 뭐 먹으러 가지? 아무나요 삼겹살 먹을까? 삼겹살? 응. 괜찮지 뭐야? <laughs> 삼겹살? 그럼 삼겹... 삼겹살 최대 몇 입만 먹는데? 4분이요4분이요4분이요 회원분이 삼겹살 사다주시는거 아닌가요 학원으로? 사다주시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건 뭐 어디서 구워 먹어요? <laughs> 그거요? 학원 옥상? 어? 어디서 구워 먹지? 저거 저거 뭐냐 가스바나? 저기 인터뷰 하시는데 발 없어지겠어요 발네야발 <laughs> 빨리 가요 삼겹살 3인분 드신답니다 햄버거를 3개 먹는다더니 그냥 뭐 나중에는 뭐 통닭은 최대 몇 마리까지 드세요? 통닭은 많이 못 먹습니다 아네 알겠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3개씩 드신다고? 선생님, 이분은 이분은 고고은 이분은 이분은 분드세분은이분이분이분가이적인이